네, 반갑습니다. 썸타다 김성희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정말 유니크한 차량으로 제가 준비를 했고요. 속칭 미국 대통령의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캐딜락 CT6 차량 함께 보시죠. 네, 반갑습니다. 썸타다 김성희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캐딜락의 CT6 대형 세단을 준비했는데 S클래스나 A8만 보셨던 분들은 이 차량도 훌륭하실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차량의 동급 독일 차량으로 봤을 때는 약 시세가 4천에서 5천만 원 정도 형성을 하고 있는 반면 캐딜락 차량은 중고차로 상당히 접근하기 좋은 게 감가가 많이 진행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구매하실 때 상당히 합리적인 가격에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고요. 그러면 가격이 싸다고 해서 차량이 지금 뭐 안 좋은 그런 부분이 있냐? 또 그런 것도 아닙니다. 인지도 측면이 중고차 시장의 가격 형성에 상당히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 인지도 때문에 좀 가격이 감가가 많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량의 상세 프로필 설명드리겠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7년 02월식입니다. 지금 현재 키로수는 약 12만 킬로미터대를 유지하고 있고요. 사고 부분은 도어, 단순 교환 두 판이고요. 누유 부분은 특이사항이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차량의 상세 트림은 캐딜락 CT6 3.6 AWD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저희 썸타다가 준비한 가격은 2천만 원 중반대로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네, 차량 보시기 전에 앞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차량 외관 보시죠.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캐딜락의 CT6 차량, 지금 이 연식은 2017년식 정도인데 이 차량 다른 차량의 시세들을 보면은 2천 후반에서 3천 초반까지도 가는 그런 차량입니다. 지금 저희가 이 영상이 올라가고 있는 이 CT6 차량은 지금 저희 단지 내에서 가장 최저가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최저가라고 해서 사고차냐? 사고는 아니고 단순 교환 두 판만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성비가 좋은 중고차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감가가 많이 진행된 플래그십 세단이 상당히 유리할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의 신차 출고 가격은 약 8천에서 1억 정도까지 옵션에 따라서 차등이 되겠지만 이 차량 약 신차 출고가 1억으로 보시면 되고요. 지금 중고차로는 잔존 가치가 약 한 25% 정도밖에 안 남아있기 때문에 접근하셨을 때 상당히 좋고, 또 차량을 탔을 때 이게 2천만 원대에 누릴 수 있는 플래그십의 느낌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해당 차량의 디자인을 보시면 캐딜락의 디자인이 상당히 단단하고 뭔가 품위 있는 그런 모습을 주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라디에이터 그릴은 가로로 쭉 뻗어 있는데 크롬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또 이 마크가 상당히 큰 방패 모양으로 캐딜락의 마크가 경호 차량이 주는 그런 느낌을 좀 많이 주긴 하는데, 저희가 뭐 차량을 구매하는데 경호 차량으로 쓰려는 건 아니지만 캐딜락의 이미지가 상당히 견고하고 단단한 이미지라는 거죠. 거기에다가 라이트는 가로 그릴에 빗대어서 세로 그릴로 되어 있는 이 라이트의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라이트가 상당히 독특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또 미관상으로 보기가 안 좋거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상당히 차량을 실제로 보시면 만족감이 상당하실 것 같습니다. 네, 차량의 측면으로 왔습니다. 측면의 모습을 보시기 전에 일단 해당 차량에 실제 주행하고 계시는 오너분들의 평가를 보시면 CTS 운행 이후 CT6까지 운행 중입니다. 명불허전이고요. 미국 대통령의 차 캐딜락 정말 대박입니다. 그리고 V6 3.6 자연흡기 엔진을 넘치는 대로 쓸 수 있는데 고급유를 안 써도 되는 게 상당히 장점이다. 그리고 미국차 특유의 실용적인 옵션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다. 그리고 국내에서 저평가되어 있는 게 정말 너무 아쉽다라는 등 정말 호평을 정말 많이 받은 차량입니다. 차량의 측면을 보시면 대형 세단답게 정말 길게 쭉 뻗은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또 이런 대형 세단 가장 잘 어울리는 색상은 아무래도 검정색이겠죠. 캐딜락은 특히나 검정색이 더 잘 어울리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측면의 모습을 보면은 검정색으로 차량을 선택하기를 참 잘했다라는 또 드는 대목이 뭐냐면 대형 세단이고 일단 검정색이기 때문에 더 길어 보입니다. 거기에다가 캐딜락 브랜드 자체가 차량이 이렇게 종이접기 하듯이 각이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포스 있는 그리고 깔끔하고 세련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디자인적으로도 이 도어 쪽에 한 줄의 라인이 가해 있는데 이게 차량을 상당히 또 품이 있어 보이게 해주는 그런 디자인적인 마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차량 후면부로 왔습니다. 후면의 모습을 보시면은 CT6 3.6 이렇게 lettering이 들어가 있고요. 양쪽에 듀얼 머플러 팁이 전부 다 양쪽에 들어가는 모습까지 보실 수 있고, 하단부의 디퓨저 부분에 이 후진등까지 들어오기 때문에 뒷모습이 상당히 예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트렁크는 지금 파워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의 공간도 상당히 넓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 있고요. 전부 다 스웨이드 마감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짐을 넣으셔도 스크래치가 날 일은 없을 것 같은 그런 차량입니다. 거기에다가 이 후면부의 리어 램프 스타일이 상당히 전면부의 헤드라이트와 동일하게 이렇게 길게 쭉 뻗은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런 게 정말 완성도가 상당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썸타다가 준비한 가격은 얼마일까요? 2,600만 원, 2,600만 원에 플래그십 세단을 준비했습니다. 차량의 실내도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차량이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차량의 실내의 마감 또한 정말 너무나도 완벽한데요. 미국 차라고 하면은 품질 마감에 좀 이슈가 있을 수도 있는데 이 차량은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 일단 이 전반적인 가죽의 상태도 상당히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메모리 시트 1단, 2단 그리고 전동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오토 윈도우가 4개 다 전부 다 들어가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 있고요. 그 외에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네, 차량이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옵션은 정말 대박입니다. 일단 상단부터 옵션에 보시면은 듀얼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운전석과 조수석 양쪽 다 선루프가 열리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선루프도 상당히 잘 열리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하단부로 보시면은 이 룸미러가 정말 독특한데요. 후방 카메라의 모습이 제가 지금 후방으로 놓지 않아도 지금 바로 볼 수 있는 그런 화면으로 되어 있고요. 네, 하단부에 보시면은 풀터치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까지 지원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하단부에는 양통풍 시트와 양쪽의 열선 그리고 full auto 에어컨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그동안 뭐 칼럼식 기어나 이렇게 돌리는 레버 기어 되게 불편하셨던 분들 되게 많으시잖아요. 요거는 그냥 이렇게 저희가 원하는 우리가 익숙한 기어봉으로 이루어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Auto hold, drive mode select 할 수 있는 버튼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해당 차량 풀타임 4륜 차량이기 때문에 4륜 구동 상당히 큰 장점이 많은 차량이죠. 거기에다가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지원하기 때문에 이런 버튼류들도 전부 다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차량이 2열로 가서 바로 2열 보여드릴게요. 네, 차량이 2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저희가 정말 대형 세단이라고 하는데 어떤 가성비 좋은 차량이 뭐가 있을까요? 라고 제가 추천을 드리면 제네시스 DH나 K9 1세대 모델을 정말 많이 추천을 드립니다. 한 1,000만 원대 정도면은 정말 괜찮은 차량을 구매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수입 대형 플래그십 세단을 추천을 한다라고 하면은 앞으로는 이 CT6도 정말 상당히 많이 고려해 봐야 될 것 같아요. 2열의 공간감도 상당히 좋고요. 네, 2열에는 이렇게 프라이버시 커튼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이 차량 정말 섬세한 배려가 되어 있는 게 엉덩이 부분과 등받이 부분 양쪽 모두 다 열선을 각개로 틀 수 있는 요 버튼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등만 할래, 나는 엉덩이만 할래, 둘 다 할래, 이렇게 설정하실 수 있는 그런 버튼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2열에서 썬루프를 2열에서 할 수 있습니다. 제어를 보시면은 썬루프의 요 커튼 이렇게 보시면 왔다 갔다 잘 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2열의 썬루프는 2열에서 앉은 사람이 할 수 있어야지. 저는 왜 이런 차가 없나 했는데 여기 있었네요. 그리고 2열에서 보시면은 여기에 뭐 노트나 필기류 같은 거를 놓을 수 있는 별도의 홈이 조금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컵홀더는 여기에 이렇게 두 개가 나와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 있는데 5인승이지만 사실상 4인승 차량으로 이용해야 될 것 같은 그런 플래그십 세단이었습니다. 자, 차량이 밖에 나가서 상세 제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네, 차량은 잘 보셨을까요? 오늘 저희 썸타다가 준비한 대형 플래그십 세단 CT6 차량을 준비했고요. 2천만 원대로 누려볼 수 있는 옵션 중에서 이 CT6 차량이 가장 연식 좋고 옵션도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썸타다가 준비한 가격은 2,600만 원, 2,600만 원에 해당 차량을 준비했고요. 차량에 대한 문의는 상단 위에 번호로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하단부에 좋아요 버튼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썸타다 김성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